안녕하십니까. 검도하는 한의사 정희석입니다. 오늘은 수원대 오비와의 경기고요. 저번 대선기 일 차전에 이어서 두 번째 경기입니다. 네. 보시겠습니다. 예, 빨간색은 저희고요. 예, 하얀색은 수원대 오비 팀입니다. 선봉은 저고요. 네, 시작입니다. 네. 음, 손목과 허리, 네. 음. 네, 손목을 빼서 머리를 시도를 했는데 실패를 했네요. 네. 연습 때는 역공세로 해서 같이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시합 때는 어, 확실히 파악이 안 될 경우에는 제가 왼발을 무른 경우가 많죠. 아, 예. 머리가 성공가 됐는데요. 예, 제 머리가 먼저 맞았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늦게 때렸는데요. 어, 뭐, 손목머리를 네, 받아서 머리로 판정하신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쳤을 때 제가 먼저 때렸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긴 했었는데요. 판정이 그래서 제가 먼저 때린 줄 알았습니다만, 예, 영상으로 보니 제가 먼저 맞았네요. 네. 어, 주위 분들한테 제가 손목머리를 아예 퇴격허리와 머리, 손목머리를 이렇게 자주 치지 말라는 말씀 가끔 드립니다. 왜냐면은 공세를 해서 상대 허점을 보고서 가는 기술이 아니라 약간 머리 감으면 손목 맞을 것 같고, <laughs> 네, 그래서 네, 상대가 손목 치면은 같이 상경 머리 친다는 느낌으로, 네. 아, 요번에 손목 인증됐네요. 네. 한 방에 안 나오시고 칼을 들고 두 번째로 나오셨죠. 예, 두 번째를 머리, 머리의 느낌으로 제가 빠지니까 다시 치셨는데 들린 손목을 제가 쳐서 한 판 인정이 됐습니다. 요번 손목도 그렇게 뭐 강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뭐 기회를 잘 봤다고 판정하신 것 같습니다. 예. 두 번째부터는 한 판, 네, 맛볼 거고요. 네. 수원대 이 위분의 간결한 머리, 예, 저 형님이 받아서 허리를 치려고 했지만 늦었고요.
네. 손목, 머리, 손목을 맞고 약간 칼이 낮아진 틈을 타서 머리를 가는 모습입니다. 네, 이 대 영. 네. 네, 여기까지는 그래도 뭐, <laughs> 예. 근데 두 번째 형님, 이 위 형님이 한 점으로 버텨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이 대 영으로 아쉽게 돼서 중견한테도 부담이 좀 갔죠. 네. 네. 네, 요거는 첫머리였는데요. 요 판정은 좀 약간 아쉬웠습니다. 예, 죽도에 걸렸는데, 네. 소리가 워낙에 잘 나고, 그래서 머리가 맞으신 것으로 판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약간 칼 들리는 걸 보고, 네. 들리는 각이 약간 비스듬하게 들어가는 손목, 네, 잘 맞았습니다. 예. 여기서 또 희망을 얻었죠. 아, 이제 일 대 일이구나. <laughs> 네. 그랬는데 여기에서, 네, 아쉽게, 네. 손목을 빼서 안 맞은 다음에 또, 예, 곧바로 집중력을 잃지 않고 친 상대분 중견분의, 예, 좋은 한판이었고요. 네. 다음, 네, 부장전. 아, 아쉬웠죠. 네, 이게 시간이 한 육 초인가 몇 초 안 남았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아, 예. 약간, 네, 죽도 밑에서 위로, 예, 솟아오르면서 치는 좋은 머리. 아깝게 부장이 일 대 영으로 져서, 네, 승부는 결정이 났습니다. 네. 이 위 중견 부장이 여기서 졌죠. 진과장님 시합은 다 풀로 보시겠습니다. 네. 상대편 사범님도 아주 뭐 잘하시는 분이죠. 네. 서인대회 삼 위도 여러 번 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아, 네. 손목 머리 치고 다시 주춤한 사이에 다시 한번 머리를 쳐서, 네. 네, 뭐 승부와는 상관없습니다만, 뭐 자존심상 <laughs> 이겼으면 좋기는 합니다만, 네. 아쉽게 한 점을 먼저 선취를 당했습니다. 네. 어, 뭐 곧바로 나오시기도 하고, 네, 메어서 나오는 머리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한 박에 나오시는 경우도 있고, 거리를 좁힌 다음에 메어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네, 요거는 찌르긴 찔렀는데요. 예, 약간 그 중심을 뒤로 빼셔가지고, 네, 심판 인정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약하다고 보셨던 거겠죠. 네.
압박. 네. 칼이 안 들리니까 양손 찌름을 하셨네요. 네. 네, 약간 먼 거리에서 한 방에 머리를 가봤지만 멀리서 머리 올 때는 상대 사범님은 약간 중단이나 아니면 주 가운데 찌르는 그런, 예, 그런 작전을 하셨죠. 네. 지금도 중단으로 딱 버티셨고요. 네. 여기에서도 멀리서 나간 건 아니고 약간 압박한 다음에 약간 가까운 거리에서 손목을 약간 공세하는 듯 해서 머리를 좀 늦게 막으신 것 같습니다. 제 짐작에는. 네, 머리와 허리로 생각을 하고, 네. 일 대 일이죠. 아, 요, 요거는, 음, 손목도 맞은 것 같고 머리도 잘 맞은 것 같고, 네. 근데 손목은 부족하다고 심판분들이 판정하신 것 같고요. 머리도 부족하다고 보신 것 같습니다. 아, 두 분 다 뭐 자세도 좋으시고 체격도 좋으셔가지고 보기가 좋습니다. 아, 여기서는 주임 심판 <laughs> 선생님이 아쉽게, 아, 예. <laughs> 가려서, 예, 한 판이 제대로 잘 안 보이는데요. 예. 아마 한 방을 안 가시고 살짝 타이밍을, 네, 늦추신 머리에, 네, 맞으신 것 같습니다. 안으로 아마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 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 아쉽게 저희는 뭐 여기 <laughs> 수원대 오비팀에게 져서 요 판만 이겼으면은 사 강이었는데요. 입상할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쉬웠습니다. 골고루 그 팀이 실력이 이렇게 분포되어 있다라고 저희 진관장님, 네, 광정운동 관장님 그렇게 평하셨습니다. 한 분이 지면은 뭐 다른 한 분이 이렇게 메꿔주는 그런 게 참 좋았다. 그래가지고 수원대 오비는, 네, 준우승까지 했고요. 저희는 또 아쉽게 <laughs> 입상이 문턱에서 졌습니다. 끝나고 보면 너무 아쉬워요. 예, 중견의 친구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맞은 머리가 너무 아쉬웠었고, 어, 중간에 일 대 일로 따라 붙었었는데 마지막에 너무 쉽게 또 한 판이 따인 게 아쉬웠었고요. 그리고 부장 사범님 같은 경우에도 뭐 비길 수 있었는데 맨 마지막에 몇 초 남기고서, 네, 머리 맞으신 것도 너무 아쉬웠었고, 네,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물론 뭐 수원대 팀이 저희보다 뭐 잘했기 때문에 올라가긴 했는데, 아, 이게 참 그래도 항상 아쉬운 거 있죠. <laughs> 네. 네, 계속 이렇게 시합, 이렇게 시합 나가면서 경험 쌓고 공부하고 느끼고 그렇게 하면은 뭐 더 좋은 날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